안녕하세요. 3월 8일 아침 방송 시작했습니다. 코스피 아침 방송인데 지금 월요일날 2452, 2452, 화요일날 2454, 2457이 했어요. 그리고 7호까지 가가지고 7호가 제가 미장 윗꼬리 양봉 예상했는데 윗꼬리 음봉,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변곡일이어서 오늘 하루 종일 빠질 수도 있어요. 우리랑 오늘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요. 오늘 내일 풋이 320 풋 대박 날 수도 있다 했죠. 오늘 시가가 어떻게 될지. 양꽝 아니면 풋 대박 예상했는데 320이 멀어지는 느낌입니다. 하방으로 내리꽂는 느낌이에요. 지금 다우 미증시 일봉 보죠. 지금 정확하게 가격 중심선까지 여기 갔다고 했어요. 반등의 끝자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루 이틀 3일 정도를 하루 한 방에 깼어요. 한 방에. 풋은 항상 이런 묘미가 있죠. 각도가 올라가는 각도보다 내려오는 각도가 더 강해요. 이렇게 50 넘었다 했는데 50 딱 50 찍고 내려와 버렸죠. RSI 50 보시고요. 나스닥도 종가상으로는 못 넘었어요. 가격 중심선을 넘은 척 했지만은 못 넘고 결국은 밑으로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직까지 저항이 아니에요. 이런 경우 이것은 저항 가능성이 있는데 이 가격 중심선이 이렇게 이제 저항과 지지의 각도 변화는 우상향일 때는 이건 지지라는 거죠. 그래서 내려올 때는 지지를 이렇게 하잖아요. 몇 번 하잖아요. 몸통으로 뚫었지만 다시 올라가잖아요. 올라갈 때는 저항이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저항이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돼야지만 저항인 거죠. 지금 이건 저항을 막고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위로 쳐 올라가지고 또 지지 한번 하고 가요. 이런 경우는. 나스닥도 빠졌습니다. 120분봉으로 단기 고점 와갖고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 보이고요. 5분봉, 나스닥 5분봉 옆으로 급락에 따른 또 옆으로 횡보, 닥스 닥스는 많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신고가 전 50, 뭐 엄청나게 3월 7일 날 고점 찍고 다시 빠지는 상태고요. 전세계 증시가 빠지는데 뭐 지라고 버티겠습니까? 여기 깨지면 또 밑으로 내려가요. 오일은 여기 삼각수렴 돌파해 가지고 밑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지금 다시 들어와도 지금 저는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고요. 빅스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큰 거 이렇게 크게 나왔다가 작은 거 나오고 다시 양봉, 큰 것은 아니에요. 이게 하나 반이잖아요. 이게 저기는 세 개인데 19 여기까지 돌파, 여기 돌파하지 않은 이상은 이것도 돌파하지도 못했고. 자, TQQQ 보시면은 여기도 밴드 상단 맞고 떨어지죠. 매도 신호. 하단 지지하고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중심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중심선 깨고 내려왔고요. 여기 120분봉 보시면 여기도 상당히 지지를 해야 되는데 지지 못하고 좀 내려오고 있어요. 제가 21, 여기 22, 여기 21, 여기는 고점인데 다시 지지하고 있는 이 부분을 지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밴드 이런 부분들은 이게 지지를 해야 되는데 깨지잖아요. 그러면 이 고점에서 이런 지지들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단기 저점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잖아요. 이렇게 딱 이렇게 돌파를 하면 여기를 나중에 지지하러 와요. 마찬가지로 여기 35 지지해 가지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게 올라갔는데 어머, 아래꼬리 엄청 길게 달았는 120분봉에서 뭔 일인지 모르지만, 이거 뭔 일인지 모르지만, 자, 이거 보시면 아래꼬리 길게 이게 몇 개 나타나야 된다 했죠. 올라가는 상방으로 올라갈 여지가 있다는 거죠. 나중에 여기까지도 내려올 가능성도 있지만은 올라갈 여지를 보고 마이너스 33% 다시 33% 됐습니다. 이거 보시고, 지금 아침 시가 얘기 안 했는데, 아침 시가는 우리장 아침 시가, 위장 하방에 따른 또 아침 시가는 2414, 2414.77, 314.99입니다. 314.315, 아씨, 5% 빠지네. 엄청나네요.
그냥 빠지면은 3일로 빠지면은 뭐야 이거. 옵션 이거 보시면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리고 이 옵션이 지금 320 콜은 죽었다고 봐야죠. 320이 아니라 315 이렇게, 이게 320 <clears throat> 320이 아니라 315가 지금 314.96 여기 내가 여기 그어놓은 거 한번 보이시면 314.96 여기 그어놨잖아요. 314. 311 여기 해놨는데 314.96도 해놨어요. 311, 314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314.96 상당히 안 좋게 오늘 삼성전자도 그렇고 별로 안 좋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320이 아니라 314, 311 여기 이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풋대박이 날 가능성이 있어요. 다들 참고하시고, 환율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지금 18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참고하시고, 아침 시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2414.77, 2409, 19 여기니까 뭐 10포인트 정도밖에 진폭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상당히 개파라 가능성이 있고요. 63에서 2463에서 14까지 다이렉트로 갈 리는 없겠죠. 그러면은 2414, 2433에서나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내려가 버릴 수가 있어요. 2414, 314. 315까지 가버릴 수 있어요. 참고하시고 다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만기주 오늘 수요일, 내일 만기날이니까 다들 잘하시고, 옵션 매매는 만기주가 대박이죠. 뭐 포지션 잡으면 한쪽으로 샥 가요. 어느 같은 하고 내일은 이 속도를 풀거든요. 그러니까 매매 속도를 두세 배 막 빨리 기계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이 들어가서 먹고 나오기가 상당히 유리하지만 손실나기도 엄청 유리하죠. 뭐. 참고하시고 다들 대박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